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식스 시그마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가장 기초적인 자료로서 활용되는 결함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결함률은 어떻게 계산하느냐? 음, 결함 발생 건수 나누기 총 생산량 곱하기 백을 해주면 되겠죠. 뭐 예를 들어서 어느 제조 공정에서 한 달 동안 생산된 제품의 결함 발생 건수가 음, 스무 건이고 총 생산 제품 수는 오십만 개라고 했을 경우, 아, 그러면 결함률은 이십 건수가 결함 발생 건수고요. 나누기 총 생산 제품 수가 오십만 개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영 점 영영사 퍼센트가 이 제품의 결함률이 되는 거죠. 음, 실제 식스 시그마 프로젝트에서는 여러 가지 통계적 분석 및 데이터 분석이 필요합니다. 결함률은 육 시그마 프로젝트를 어떻게 보면 지속적 개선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자료가 되겠고 그, 그 데이터 중에 일부 중에 하나가 되겠죠. 상당히 많은 데이터 분석하고 통계적 분석이 필요합니다. 그 중에 하나로서 결함률 계산에 대해서 어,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.